어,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어, 일단은 제일 먼저 중요한 게 설날이 끝났고 늦었지만 저희가 새해 인사를 한 번 더 절은 못하고 구십 도로 한번 인사 한번 하죠.
네. 네. 네, 저까지는 힘들죠.
저기까지는 좀
구십, 구십 도로 한번 인사하죠.
네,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네. 동방예의지국이어가지고 저희한테 제일 기쁜 소식 중에 하나가 로고가 생겼어요.
아, 축하드립니다.
아, 드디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편지 한번 남겨주시죠.
어, 승현 씨한테 일단 뭐 누추한 저희들을 꾸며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다, 아, 이런 협찬 저희가 항상 기다리고 기대하고 있으니까 좀 많이 좀 도와주세요.
음.
감사합니다, 노승현 씨. 딱 봐도 우리가 근데 도와주고 싶게 생겼어요.
네.
하나 더 축하할 게 있잖아요.
네. 뭐죠?
구독자 수가 무려
아, 제일 처음에 그 구독자가 한 명에서 여섯 명이 돼서 여섯 배가 올랐는데 일곱 배가 올랐어요.
그렇죠.
와,
마흔두 명이 됐는데 마흔두 명이 됐는데 어디서 많이 본 아이디어서 보니까 우리 이모, 고모, 외삼촌, 삼촌, 우리 아버지, 어머니, 여동생까지 해서 제가 한 열 명은 일단 가져왔습니다.
칠백 퍼센트 성장. 네. 네.
계속 늘어나고 있으니까 또 부족한 부분을 많이 채우고 있으니까 좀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이제 발전해 나가는 모습도 보면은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심적으로 들어가면은 슈퍼볼 리뷰예요.
슈퍼볼 드디어
네.
드디어.
네, 끝났죠.
슈퍼볼은 이월 사일 날, 그쵸?
네, 맞아요.
열두 시경에 끝났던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다 같이 봤, 직접 봤는데 열두 시 끝났고, 어, 저는 사실 풀 영상을 본 게 전 처음이었어요, 태어나서. 뭐 여기 보셨나요, 풀 영상?
아, 저는 슈퍼볼 풀 영상은 처음 저도 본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냥 네, 경기는 봤는데 이렇게 큰 경기는 또 의외로 또 처음 보게 됐어요.
아, 다른 경기는 많이 갔었고. 음, 여기 계신 류는 어떻게 됐죠? 뭐 많이 봤나요?
저는 이게 두 번째 슈퍼볼 풀, 풀 경기였습니다.
풀 영상 많이, 음, 많이 실망했어요, 사실.
네.
그렇죠. 네, 많은 분들이 느끼셨을 거예요.
많이 실망했, 막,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이런 거죠.
보셨던 분들은.
야구를 비했을 때 월드 시리즈 지금 칠 차전이에요. 일 대 영 나왔어요. 네, 그래서 그런 느낌의 경기였어가지고, 아, 그때 뭐 저희가 전 영상에도 봤지만 뭐 최고의 쿼터백하고 누구였죠?
아, 최악이다 진짜.
음, 저는 고프 되게 좋아했었죠. 저는 고프 많은
램스의 고프와 또 현존하는 레전드인
브래디.
페이트리어츠 톰 브래디.
톰 브레이디가 있었는데, 아, 사실 둘 다 그렇게 전 잘했다고 보지 않습니다.
네,
둘 다 좀 아쉬웠고, 물론 그 중에서 더 아쉬웠던 건 자레드 고프, 우리 라이언 고슬링.
자레드 고프였죠.
네, 좀 많이 아쉬웠죠. 네.
엉망이었습니다 사실. 뭐 고프 팬들한테는 미안한 얘기지만은 진짜 안타까웠죠.
어... 음... 제가 이런 표현을 했어요.
네.
야, 왜 야는 아니죠. 왜 박치기만 합니까?
음.
물론 경기를 모르니까 왜 또 공을 던지고 패스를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박치기만 하지?
음,
From the thirty-nine, first down with time, shot downfield. Sammy Watkins tracks it, caught it. On first down, handoff is to Ingram. He gets out, shifts inside the forty. What a run. Ingram still going down to the eleven.
대포를 쏘는 것보다 백병전을 했다는 표현이 괜찮겠네요.
어, 백병전.
그런 느낌이었는데,
네.
멋있는 표현이네요.
아, 근데 개돌이 뭐가 돼요?
음?
아, 팬들의 입장에서는 그래도 화려한 쿼터백의 패스 정도를 좀
걔도 괜찮아요.
맞아요.
기대했었는데,
사실 그런 것들로 많이 빠지는 경향이 있으니까요.
음, 그렇게 기대했었는데 도대체 뭐였죠 이게?
네.
한번 이제 이어주셔야죠.
음, 그 아론 도널드의 존재감이 확실히 뭐 드러난 경기라고.
램스였으니까.
어떤 식의 화면 영상이었는지 한번.
페이트리어츠의 디펜, 그 오펜스 라인을 너무 괴롭혔어요. 쿼터백을 지켜야 되는데 지키고 아론 도널드가 다 밀고 다 나가리가 돼버렸죠. 아론 도널드 때문에.
On first down, hand.
어, 그런 영상을 한번 볼까요? 네, 있나요 여기?
네.
어, 네, 영상을 한번 보면서
아론
영상 제목 한번 읽어주시죠.
네?
영상 제목
Aaron Donald destroys Tom Brady.
해석을 하면은
아, 아론 도널드가 아예 톰 브래디를 아예 부셨다라는 얘기인데, 야, 뭐 그 영상으로 좀 확인해 보시죠.
음,
That gets Aaron Donald to get the one-on-one matchup, and he runs right into Andrews, and there's no chance.
Look at this little throwdown.
It's not that.
완전 부숴버렸죠.
음,
네. 진짜.
요 정도면 제가 봤을 때 아,
그 싸우잔 얘기 같은데 이 정도면.
전, 네, 맞아요. 저도 사실 이 경, 이 영상을, 이 플레이가 나왔을 때 파울이 아닌가라고 생각했어요.
아, 이건 싸우잔 얘기야.
왜냐하면은 M, 그 NFL 페널티 중에 unnecessary roughness라는 페널티가 있어요.
음, 쓸데없이
음,
쓸데없이 거침.
거칠게.
음.
이 미식축구라는 그런 거의 기본 룰은, 기본 어떤 흥은 파괴력.
좀 파괴력.
올해 톰 브레디가 포스트 시즌 기준으로 sack이라고 하죠.
네.
그 쿼터백을 약간 조진다.
바로 저지시켜버리네.
네, 쿼터백을 조진다.
이런 걸 한 번도
저지한다, 조진다.
네.
조지 워싱턴?
어허.
<laughs> 조지는 건데 그 조지는 거에 대한 또 재밌는 그 기록이 있네요. 어떻게 되죠?
네.
네.
사실 이번 페이트리어츠가 포스트 시즌, 그러니까 정규 시즌 끝나고 톰 브레디가 한 번도 sack을 당한 적이 없어요.
와.
네.
그거는 사실 근데 톰 브레이디 잘 피한 걸 수도 있겠지만 그만큼 또 수비가
그렇죠.
수비가 많이 또 보호해줬.
근데 그런 수비를 수비를 보호해주는 게 또 그 라인을 짜주는 게 또 쿼터백의 임무니까요.
보여줬다고 할 수 있겠죠? 음.
네, 그만큼 쿼터백이 톰 브레디가 그 라인 라인에 대한 그 정렬을 상당히 잘해줬다는 얘기겠죠.
아, 그만큼 노련했다는 얘기죠.
네, 그만큼 톰 브레디가 얼마나 대단한 선수인지 알 수 있겠죠.
얼마나 대단한 선수죠.
리드를 잘한 거네, 어떻게 보면은.
네, 근데 그거를 뚫고 첫 sack을 만든 게 바로 엘에이 램스입니다. 꽤나 임팩트 있죠, 이거는. 네, 그, 네, 그 선봉에 아론 도널드가 있었던 거고요.
그것도 한번 위로가 되네요. 예.
Last couple of weeks been about as healthy as he's been all season.
Yeah, he's been running better.
From forty-two yards, the kick. It's good.
Rivers passes caught for the touchdown by Williams. Four seconds left in the game, but this is likely the final play that matters. End zone wide open. What a night for Mike Williams. And the Chargers have their first lead of the night.
Wide to the left on first down from the one. And here is Tolbert. And Tolbert is knocked into the end zone, and it'll be a safety.
그래서 전반전은 사실 정말 의미 없이 끝났다라고 볼 수 있어요. 진짜 재미없었고. 근데 이제 후반전 때부터 슬슬 좀 나옵니다.
음.
이제 좀 멋있는 장면들이.
아.
네.